샬롬! 신앙인들이 부패하는 이유는 이 땅의 것에 집착하고 묶여 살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묶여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땅의 것에 집착하기 시작하면 본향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럼 유월 십구일 남서울중앙교회 뉴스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주일 십이일 오후 한 시 오 층 선교실에서 교육위원회 주관으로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정교사 연합기도회가 있었습니다. 교육부장 조세욱 피택장로의 인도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합심기도 제목으로는 교사들 자신을 위하여, 학생들을 위하여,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기도회 준비를 위해 교회 학교를 위해 뜨겁게 기도하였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부지런히 가르치라 라는 제목으로 권면의 말씀과 격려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피엔엘엠 위원회에서 주관하는 아가페 페스티벌 안내입니다. 날짜는 팔월 십오일에서 십칠일입니다. 장소는 세종평화의 동산 엘림동이며 참가 대상은 엔엘엠 이수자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조세욱 피택장로에게 하시면 됩니다. 행복한 종말론 특강 안내입니다. 유월 이십팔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이며 지하 일 층 제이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강사로는 덴버신학교 조직신학교수 정성욱 박사입니다. 교회 식당 운영 안내입니다. 유월부터 식당을 운영합니다. 식당 운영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서 오후 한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식대 후원 안내입니다. 후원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 클로즈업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이노니아 선교위원회 온성도 성경쓰기 운동팀에서 주관하는 제사 회 성경필사 전시회 안내입니다. 기간은 오늘부터 이십육일 주일까지입니다. 장소는 일 층 휴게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월별 교구 온가족 릴레이 심야기도회 유월 담당은 육 교구입니다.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열 시까지 삼 층 본당에서 있습니다. 성령 충만 영적 각성을 위한 세종 평화의 동산 목요 연속 응답 기도성회 안내입니다. 강사로는 내산감리교회 공준식 목사입니다. 유월 이십삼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이며 이번 주 담당은 이교구와 평화 구이구 기도대 사조입니다. 교회버스는 오후 세 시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에 나오시거나 온라인으로 예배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인도하신 분과 함께 사 층 새가족 환영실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땅의 것에 집착하지 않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오늘 하루 나에게 맡겨주신 것에 감사와 순종으로 충실할 때 하나님께서 참 자유 주시고 기쁨과 감사가 더욱 넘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할렐루야!